안녕하세요. 건강백세 친구입니다. 거울을 보실 때마다 한숨이 나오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눈가 주름, 입가에 팔자주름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한때 탱탱했던 얼굴선이 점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 속상하셨을 텐데요. 웃는 것조차 주저하게 될 때가 있죠. 혹시 표정을 지으면 주름이 더 깊어질까 봐서요. 젊음의 상징이었던 촉촉하고 탄력 있던 피부가 어느새 흘러간 세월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그런 여러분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비싼 피부과 시술이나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없이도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주름을 관리하고 잃어버린 탄력을 되찾는 검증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빛나는 젊음을 되찾을 특별한 여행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주름이 왜 생기는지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크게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진피층이 주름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진피층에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단백질이 있어요. 콜라겐은 피부를 지탱하는 강력한 기둥 역할을 합니다. 건물의 철골 구조처럼 피부의 형태를 유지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죠. 엘라스틴은 고무줄 같은 역할을 해서 피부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때 원래 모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는 탄력을 담당합니다. 문제는 25세를 기점으로 이 두 성분이 매년 1, 2%씩 자연스럽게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건물의 기둥이 하나둘씩 무너지고 고무줄이 늘어나는 것처럼 피부도 점점 힘을 잃게 되는 거죠. 여기에 자외선 노출, 건조한 환경, 반복적인 표정 습관, 흡연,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같은 외부 요인들이 더해지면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파괴 속도는 더욱 빨라집니다. 결국 피부가 원래 모양을 유지할 수 없게 되어 주름이 생기는 것이 바로 노화 과정의 핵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죠. 주름을 예방하고 기존 주름을 개선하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콜라겐 보충으로 피부 기둥 세우기. 첫 번째는 식품을 통한 내부 케어입니다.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족발과 닭발에는 천연 콜라겐이 매우 풍부합니다. 특히 닭발에는 콜라겐뿐만 아니라 히알루론산도 많이 들어있어 피부 수분 보유력을 높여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생선을 드실 때는 껍질과 연골 부분을 버리지 마세요. 이 부분에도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의 껍질에는 콜라겐과 함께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 피부 염증을 줄이고 탄력을 높이는 이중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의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키위, 딸기, 브로콜리, 파프리카 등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시면 콜라겐 생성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2단계 천연 오일로 피부 장벽 강화하기. 두 번째는 올리브 오일을 활용한 외부 케어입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비타민 E와 스쿠알렌이 풍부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는 자유라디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콜라겐 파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밤에 세안 후 올리브 오일 두세 방울을 손바닥에 덜어 체온으로 따뜻하게 데운 다음 얼굴 전체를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특히 주름이 깊은 눈가와 입가 부분은 검지와 중지로 원을 그리며 5분 정도 집중 마사지해주시면 됩니다. 코코넛 오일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라우르산 성분이 들어있어 항균 효과도 있고 분자가 작아 피부 깊숙이 흡수되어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3단계 표정근 운동으로 자연스러운 리프팅. 세 번째는 얼굴 근육 운동입니다. 우리 얼굴에는 50여 개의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깁니다. 먼저 입 주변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아, 에, 이, 오, 우를 각각 5초씩 크게 발음하면서 입술과 볼 근육을 최대한 움직여주세요. 하루에 아침, 저녁 각각 10회씩 반복하면 입가 주름과 팔자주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눈가 운동도 중요해요. 눈을 꽉 감았다가 크게 뜨기를 10회, 눈동자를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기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해주세요. 이 운동은 눈가 잔주름을 예방하고 눈 주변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풍선 불기 운동은 볼과 턱선에 효과적입니다. 볼에 바람을 가득 넣었다가 천천히 뺀 후 다시 한쪽 볼만 부풀렸다가 반대쪽으로 바람을 옮기는 동작을 10회씩 해주세요. 4단계 올바른 수면 자세와 충분한 휴식. 네 번째는 수면 관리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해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고 콜라겐을 합성합니다. 옆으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다면 똑바로 누워 자는 것으로 바꿔보세요. 옆으로 누워 자면 베개와 얼굴이 닿는 부분에 압력이 가해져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실크나 새틴 베개 커버를 사용하면 마찰을 줄여 피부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하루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밤 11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시길 권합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이거든요. 5단계 자외선 차단과 수분 관리. 다섯 번째는 기본 중에 기본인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는 주범이에요. 흐린 날에도 실내에서도 SPF 30 이상의 선크림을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 이마, 볼 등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는 충분히 발라야 합니다. 수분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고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해주세요. 건조한 환경은 피부 수분을 빼앗아 주름을 더 깊게 만듭니다. 이런 관리법과 함께 몇 가지 생활 습관도 개선해 보세요. 첫째, 금연은 필수입니다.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비타민C를 파괴해 콜라겐 생성을 억제합니다. 둘째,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증가시켜 콜라겐 분해를 촉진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 보세요. 셋째, 반복적인 표정 습관을 줄여보세요. 찡그리기, 눈 찡그리기, 입술 깨물기 등은 표정 주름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주름 관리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죠? 중요한 것은 비싸고 화려한 제품이 아니라 올바른 지식을 바탕으로 한 꾸준한 관심과 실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단계 방법을 매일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당장 내일부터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3개월, 6개월 후에 변화를 기대하며 인내심을 갖고 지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세포의 재생 주기는 약 28일이므로 최소 3개월 이상은 꾸준히 관리해야 눈에 띄는 개선을 볼 수 있습니다. 주름은 단순히 나이의 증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소중한 인생의 경험이 새겨진 흔적이기도 해요. 자연스러운 노화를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피부로 더욱 자신감 있는 매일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피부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안티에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목과 데콜테 라인 관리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